안녕하세요. 토끼네화분입니다. 토끼네화분 채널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오늘 너무 추워요. 상당히 춥습니다. <laughs> 지금 해가 넘어가고 지금 저녁 때인데 저녁 때 되니까 더 추워요. 자, 지금 한파주의보 내렸잖아요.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한 언니분도 감기 걸리셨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꼼짝도 못 하신다 하시는데, 자, 언니분들 모두도 건강관리 잘 하시고 감기, 특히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한상 차림은 요 예운분, 요즘 요 거품으로 된 요 예운분이 요즘 아주 굉장히 핫해요. 그래서 오늘은 요 예운분, 거품분으로 한 요 예운분 시리즈로 갈 겁니다. 자, 어제도 정말 이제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거의 완판을 했습니다. 자, 오늘도 요 아이 한번 가볼게요. 오늘은 사각으로 왔습니다. 요 아이들하고 해서 두루두루 해서 또 휴식 공방분, 요즘 휴식 공방분도 해서 두루두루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가볼게요. 자, 첫 번째 보실게요. 첫 번째 아이로는 이 아이들은 호리병이라 하죠. 호리병인데 예운분에다 이 아이도 거품을 이렇게 입힌 겁니다. 근데 정말이지 너무너무 예뻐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이 아이들이 예운분 그 이야기로 다 나왔던 아이인데 요즘에는 다 이렇게 또 거품을 해서 나오니까 상당히 또 새롭습니다. 자, 겉에서 보시면 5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 보시면 11 이렇게 나와요. 자, 그린 색깔이죠. 노란 색깔. 이 아이는 녹색깔, 하늘 색깔, 빨간 색깔 없으면 빨강이나 분홍이나 같이 한 가지로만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블루 색깔, 흰 색깔. 이렇게 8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자, 이 아이 8개에 64,000원. 64,000원 한번 같이 가볼게요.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색깔별로 놓으면 정말 예쁩니다. 베란다에서 키우기 아주 그만이에요. 자, 이 아이 8개에 64,000원 가볼게요. 자, 다음 보실게요. 요번 아이는 사각이에요. 사각인데 10,000원짜리. 이렇게 정리하기가 좋은 아이죠. 이 아이 또한 예운에다가 거품 먹인 거라서 또 새롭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예운이라고 써 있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자, 사이즈 보시면 10 나오죠. 직사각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8 이렇게 나옵니다. 높이 보실게요. 높이 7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요 아이는 또 색상이 9가지, 9가지인가? 둘, 넷, 다섯, 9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여기서 색상을 다 하셔도 좋고 아니면은 색상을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색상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색상, 사이즈 됐죠? <laughs> 자, 너무 추워서 손도 시리고 아주 춥습니다. 빨간 색깔, 이 아이는 많이 보셨죠? 벌집. 이 아이는 밤 색깔, 노란 색깔, 노란 색깔. 이 아이는 녹색입니다. 이 아이 참 멋스러운 색깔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는 하늘 색깔. 자, 여기에 올라갑니다. 겨자 색깔, 겨자 색깔. 이 아이는 그린 색깔입니다. 이 아이는 흰 색깔. 자, 흰 색깔 올라갔죠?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블루 색깔. 자, 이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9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좋으신 색상 적어주시면 되겠어요. 이 아이는 개당 10,000원짜리입니다. 자, 여기에서 잠시 휴식 공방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 가격은 개당 20,000원짜리예요. 그러니까 살짝 높아서 목대 있는 아이 심어도 좋고, 자그마한 창 심어도 좋고, 군생도 좋고 그렇습니다. 자, 요런 아이들 레티지아 있잖아요. 포토 하나 심어도 상당히 예쁠 듯 해요. 자, 사이즈 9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11 이렇게 나와요. 요 꽃 모양은 랜덤입니다. 요즘 이 휴식 공방은 굉장히 핫해요. 자, 요 아이는 분홍 색깔, 요 아이는 이렇게 나무가 그려져 있죠? 그리고 이 아이는 노란 색깔. 예쁘죠? 꽃은 랜덤으로 갑니다. 색상만 이렇게 세 가지 색상 넣어드리고요. 꽃은 랜덤으로 가고 개당 20,000원짜리 3개에 60,000원 갑니다. 자, 요번 아이도 휴식 겁니다. 요번 아이는 아까 거는 살짝 길었다면 이 아이는 조금 낮은 아이인데 입구가 살짝 더 커요. 입구가 살짝 넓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이 아이는 11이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10 이렇게 나와요. 자, 그렇죠? 아까 거는 9 나왔나 그랬고 높이는 11 나왔습니다. 자, 이 아이는 이렇습니다. 꽃돌기 예쁘죠? 상당히 예뻐요. 그리고 이 아이는 이렇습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도 이렇습니다. 요 위에까지 돌기가 올라오니까 더 예쁜 듯 해요. 자, 이렇습니다. 자, 이 아이도 가격은 20,000원. 가격은 20,000원 동일합니다. 그리고 3개에 60,000원 갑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돌기꽃은 랜덤으로 가고요. 색상만 이렇게 분홍 색깔, 노란 색깔, 파란 색깔 세 가지로 같이 갈게요. 3개에 60,000원 갑니다. 자, 다시 예운분으로 돌아왔습니다. 아까 거 사각은 10,000원짜리였다면 요 아이는 20,000원짜리예요. 자, 그런데 색상도 둘, 넷, 다섯, 여덟 가지 색상입니다. 여기에는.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면 이렇게 11 나오죠? 아마 정사각인 듯 싶습니다. 맞습니다. 정사각. 자, 높이는 9 이렇게 나와요. 자, 이렇습니다.
깔끔하죠. 뭘 심어도 정말이지 군생이고 뭐든 다 좋습니다. 이렇게 깔끔해서 진열하기도 상당히 좋아요. 이런 아이들은 가볍고, 그리고 가볍고 집에 걸이대에서 키우기 아주 좋고 그렇습니다. 색상은 자, 겨자 색깔, 빨간 색깔, 녹 색깔, 아까도 그랬죠. 굉장히 멋스럽다고. 노란 색깔, 파란 색깔입니다. 여기에는 흰 색깔, 블루 색깔, 그린 색깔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 개당 2만원짜리, 2만원짜리니까 좋으신 색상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도 예운분 3만원짜리, 요 아이도 많이 보셨던 거죠, 디자인이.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근데 요 거품이 정말 예술이에요. 너무 멋집니다. 자, 사이즈 보시면 12가 나오죠? 그리고 높이는 살짝 배가 나왔습니다. 16 나와요. 자, 이렇습니다. 이렇게 정말 멋져요. 이런 아이들은 목대도 좋고 뭐 군생도 좋고 다 좋습니다. 다 잘 소화할 수 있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자, 색상 겨자 색상입니다. 자, 겨자 색깔. 색상은 다 똑같아요. 다 똑같지만 이 화분 모양만 다른 겁니다. 자, 빨간 색깔, 그리고 이 아이는 블루 색깔, 노란 색깔입니다. 자, 멋스러운 녹색깔, 그리고 흰 색깔. 이 아이는 하늘 색깔입니다. 자, 여기에도 이렇게 둘, 넷, 여섯, 일곱 가지 색상이 있어요. 자, 7가지 색상이 있으니까 여기서 좋으신 색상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아이 가격은 개당 3만원짜리입니다. 자, 요번 아이도 꽃들기입니다. 요번 아이 꽃들기인데 저 위에서 앉아있던 그 아이 맞습니다. 이렇게 꽃들기가 예뻐요. 정말 예쁜데 이 아이가 시집을 못 가네. 자, 사이즈는 12.5 나옵니다. 이 아이도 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16 이렇게 나와요. 자, 이렇습니다. 이렇게 예뻐요. 위에까지 돌기가 다 올라가 앉아 있어서 굉장히 멋스러운 그런 화분입니다. 자, 이 아이 가격은 개당 7만원짜리예요. 여기도 있죠? 이렇게 멋집니다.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 아이 가격은 개당 7만원짜리. 자, 좋으신 언니 화분 가져가십시오. 정말 멋집니다. 요즘 돌기 굉장히 튼튼하게 나오죠. 이렇게 때려도 돌기는 터지지 않습니다. 자, 이번 아이는 좋은 공방 거, <laughs> 발음 이상하다. 너무 추워. 좋은 공방 겁니다. 자, 이렇게 장미꽃이 앞에 화려하게 코사지가 붙어 있습니다. 이 아이 손물레 맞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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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물레 자국 나죠? 자, 사이즈 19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16 나와요. 자, 이렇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 개당 8만원짜리예요. 자, 8만원짜리 이 아이도 8만원짜리 같습니다. 자, 8만원 하면은 2, 8, 16, 16만원이잖아요.
16만원인데 개당 하면은 8만원 갑니다. 두 개 하시면 14만원. 14만원 드릴게요. 두 개 다 가져가시는 분께는 7만원씩 쳐서 14만원에 드리고요. 한 개 하실 경우에는 8만원으로 갑니다. 자, 요번 아이는 정수분이에요. 정수분인데 이렇게 앞에 장미 코사지가 굉장히 예쁘게 달린 아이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면 8.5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8 이렇게 나와요. 자, 이 아이는 23,000원짜리예요. 23,000원짜리인데 3개 있습니다. 자, 3,000원 날리고 2만원씩 해서 3개에 6만원 가볼게요. 원래 하면 얼마니까 69,000원이죠. 자, 6만원에 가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도 꽃돌기입니다. 꽃돌기 이 아이들은 손물레예요. 손물레인데 좌측 거 2개, 우측 거 2개 이렇게 한번 묶어서 가보겠습니다. 자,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내경재면은 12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 10 이렇게 나와요. 자, 이 아이는 노란 색깔로 이렇게 노란 색깔로 돌기가 이렇게 예뻐요. 하나 있죠. 이 아이도 2개 있습니다. 자, 이렇게 2개. 두 개 노란 색깔로 2개 묶어서 6만원 가고요. 자, 우측으로 와서 좌측으로 와서 <laughs> 이 아이는 좀 사이즈가 좀 커요. 이 아이는 사이즈는 요 오른쪽하고 같은데 큰 사이즈 14.5, 이 아이는 11.5 이렇습니다. 소물내다 보니까 이렇게 때로는 크게 나오기도 합니다. 자, 이 아이 하나 있죠. 자, 이 아이도 이렇게 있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여기가 돌기가 상당히 예뻐요. 이렇게 빨간도 있죠. 하양도 있죠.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 두 개 해서 6만원에 가보겠습니다. 자, 좌측인지 우측인지 그거 써주시면 되겠어요. 자, 요번 아이는요, 흑사랑분이죠. 자, 흑사랑분인데 이 아이는 롱분입니다. 완전 롱분은 아니어도 그래도 롱분, 높은 분에 속하죠. 자, 9.8 그리고 높이 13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 아이는 25,000원짜리예요. 25,000원짜리인데 제가 3개씩 묶으면 75,000원이잖아요. 자, 이 아이도 저렴하게 드립니다. 3개에 65,000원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노란 색깔 2개, 검정 거 하나 이렇게 묶었고요. 자, 우측에 보시면은 검정 2개, 노랑 하나 이렇게 묶었는데, 자, 좋으신 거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3개에 75,000원짜리 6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도 흑사랑분이죠. 요번 아이도 흑사랑분인데 이 아이는 직사각입니다. 자, 직사각 사이즈 보실게요. 11 나오죠? 그리고 여기는 8 나옵니다. 자, 높이 보실게요. 높이는 9 이렇게 나옵니다. 자, 흑사랑분 요렇죠. 예뻐요. 해바라기가 씨방이 딱 앞으로 이렇게 돌출돼 입체적으로 돼 있어서 상당히 더 예뻐요. 자, 요 아이 가격은 개당 28,000원짜리 두 개 하면 56,000원이에요. 두 개 이렇게 묶어서 갑니다. 56,000원에 여기 세트에 있는 득템이 있습니다. 자, 여기 안에 보시니까 안에가 밖에가 이렇게 안에 보면 갈라졌어요. 갈라졌는데 요거는 구울 때 강도가 세서 갈라진 거라 더 이상 갈라지거나 터지거나 깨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어떻게 이런 게 왔는데 이런 거는 팔지 않고 요 아이에다 같이 이렇게 넣어 드릴 거예요. 자, 어떠신가요? 너무너무 괜찮죠? 자, 이렇게 3개에 56,000원 가볼게요. 자, 요번 아이는 워커죠. 자, 워커입니다. 상당히 멋지죠? 요런 워커에다가 신발에다가 다육이 심어놓으면 정말 멋지더라고요. 자, 사이즈 보시니까 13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10 나와요. 자, 요렇습니다. 자, 여기 보시니까 black and white 이렇게 하신 것 같아요. 높이도 13 나옵니다. 이렇게 멋있어요. 자, 어떠신가요? 아주 멋진 그런 워커입니다. 자, 이 아이는 블랙은 아니에요. 사실 블랙은 아니지만 밤색이고, 이 아이는 완전 흰색도 아니고 살짝 오트밀 색깔. 오트밀 색깔로 보시면 됩니다. 자, 사이즈는 이 아이가 요 길이는 살짝 길어 보이는데 여기서 한번 재볼까요? 자, 여기 내경으로 잴게요. 9.5 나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10 나오네요. 자, 높이는 같을 겁니다. 11 이렇게 됩니다. 자, 이 아이 가격은 개당 78,000원짜리, <laughs> 78,000원짜리인데 요거를 하나씩 떼어 놓을 수가 없어서 같이 가야죠. 이 아이는 하나씩 떼어 놓을까요? <laughs> 안 되죠. 자, 이 아이는 78,000원인데 두 개 하면 156,000원. 자, 6,000원 떼어내고 150,000원에 가볼 테니까, 자, 좋으신 언니분 요거 가져가십시오. 자, 요번 아이는요, 읍내꽃분 원통입니다. 이 아이는 가격은 개당 30,000원짜리죠. 자, 30,000원짜리 두 개 60,000원. 오늘은 이 아이 두 개에 55,000원에 한번 가볼게요. 자, 사이즈 8.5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 12 나와요. 자, 이 아이가 첫 번째 세트. 자, 요렇습니다. 요렇게 두 개에 55,000원. 그 다음에 두 번째 아이는 이 아이 주황 색깔하고 빨간 색깔하고 이 꽃이 이렇게 예뻐요. 자, 이 아이 두 개에 55,000원. 두 번째. 이 아이가 세 번째입니다. 자, 세 번째. 이렇습니다. 자, 요래요. 자, 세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세 세트 묶어봤으니까 좋으신 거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두 개씩 묶어서 55,000원에 가볼게요.
자, 이번 아이는 NI 공방분이죠. 이렇게 예쁜 아이. 제가 요 아이 항상 만질 때마다 실크 같은 느낌이 든다 하잖아요. 그리고 다리는 이렇게 앙증맞게 달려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아이들 그냥 다리가 달려 있으니까는 충분히 제 역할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사이즈 보시면 여기를 볼까요? 11 나옵니다. 자, 이 아이 10, 10.5 이렇게 나오네요. 높이 10 나와요. 자, 이렇습니다. 어떠신가요? 뒤에까지 이렇게 예뻐요. 자, 앞에서 조금 오랫동안 보셨다면 뒤에를 또 돌려놔도 아주 예쁜 아이고요. 자, 이렇게 뒤에를 돌려놔도 예쁜 아이. 자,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정열적이죠. 상당히 정열적입니다. 뒤로 돌려도 이렇게 예쁜 아이입니다. 자, 요 아이 세 번째, 네 번째. 그렇죠? 자, 이 아이는 6만원짜리예요. 자, 이 아이는 6만원짜리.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쁘신 걸로 골라가십시오. 자, 요번 아이는 수파분입니다. 수파분 사각 큰 사이즈입니다. 이 아이는 작은 사이즈 아니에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면 11 나오죠. 11. 정사각도 있는데 직사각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10 나옵니다. 자, 높이 한번 보실게요. 자, 높이는 12 이렇게 나옵니다. 자, 제가 스티커 번호 다 붙여놨습니다. 자, 이 아이 21번 풍차입니다. 풍차. 이렇게 아주 멋지죠. 이렇습니다. 자, 이 아이가 21번. 자, 이 아이. 아, 예쁘죠. 여기는 봄입니다. 봄. 이렇게 나무, 여름인가? <laughs> 모르겠습니다. 22번. 이 아이가 23번. 자, 이렇게 멋진 그림입니다. 23번, 24번. 24번도 아주 멋지죠. 이렇게 멋집니다. 자, 이 수파분은 그림이 사방에 돌아가면서 그림이 다 있습니다. 자, 이렇게 멋진 그림이 있고요. 24번, 25번, 25번도 이렇게 멋집니다. 25번 이렇습니다. 그리고 26번, 26번입니다. 이렇게 26번, 27번, 27번도 상당히 예쁘죠. 이렇게 멋진 그림. 그 다음에 28번 이렇습니다. 자, 요 아이들은요, 개당 8만원짜리예요. 8만원짜리인데 제가 이 아이 7만원씩 드리겠습니다. 8만원짜리 7만원씩 이렇게 드릴 테니까, 자, 이렇게 스티커 번호 다 붙여놨습니다. 스티커 번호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아이는 백광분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면 15 나옵니다. 그리고 요 높이는 11 이렇게 나와요. 자, 어떠신가요? 산발이 아주 깔끔합니다. 빨간 색깔이죠? 자, 이 아이는 보라 색깔. 그리고 이 아이도 빨간 색깔입니다. 자, 이렇게 이 아이 3개 있습니다. 이 아이는 18,000원짜리, 이 아이 가격은 개당 18,000원짜리예요. 18,000원짜리예요. 3개 하면 54,000원인데 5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거는 득템이에요. 정말 괜찮습니다. 자, 이번 아이는 캔디분이죠. 자, 캔디분 사이즈. 자, 사이즈 보실게요. 이렇게 보시니까 12.5 나옵니다. 높이를 보시면 18 나와요. 이렇게. 자, 캔디. 예쁘죠? 자, 큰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 이렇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 개당 38,000원. 38,000원짜리입니다. 자, 묶지 않았으니까 좋으신 거 가져가십시오. 자, 다음 보실게요. 이번 아이는 선화분입니다. 선화분인데 이 아이는 큰 사이즈예요. 자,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면 11 나오죠? 그리고 높이 9 나옵니다. 자, 이렇습니다. 26,000원. 자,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들 이렇게 예쁘죠? 자, 같은 꽃끼리 이렇게 한번 같이 묶어 볼게요. 두 개에 52,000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아이가 꽃은 같은데 색상이 또 이렇게 달라서 또 새롭죠. 자, 이 아이도 두 개 해서 52,000원. 자, 여기도 꽃 다른 아이끼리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근데 이 아이는 줄가라가 있어요. 그래서 빼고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아니면 이렇게 가셔도 되고, 요 세 번째 아이는 그냥 좋으신 걸로 묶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개씩 해서 52,000원인데 두 개씩 해서 50,000원 드릴게요. 자, 좋으신 세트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아이도 캔디분 원형입니다. 자, 사이즈. 자, 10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 12 이렇게 나와요. 하나, 둘, 셋, 이렇습니다. 자, 이 아이들도 가격은 20,000원, 3개 하면 60,000원이잖아요. 자, 이 아이 3개에 50,000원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 아이는요, 냥이분 몇 점 보여드립니다. 자, 사이즈 보시면 16, 높이 16, 이렇습니다. 자, 이 아이 진사, 이렇게 예쁘죠? 자, 예쁜 아이 진사. 이 아이는 50,000원. 자, 50,000원입니다. 옆에 거는, 요런 아이들은 군생식기 딱 좋아요. 아주 14, 군생식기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높이 12, 이렇습니다.
예쁘죠? 자, 이 아이는 얼마? 이 아이는 3만원. 자, 두 개 해서 8만원 가볼게요. 5만원, 3만원, 8만원입니다. 자, 이번 아이도 양이분입니다. 자, 사이즈. 요런 아이들도 군생식기 아주 좋습니다. 14. 이 아이도 14.5. 자, 이 아이가 높이가 살짝 크죠. 14 나옵니다. 이 아이도 13 이렇게 나와요. 자, 이 아이 35,000원입니다. 예쁘죠? 그리고 이 아이는 진사. 이 아이는 3만원. 이렇습니다. 자, 이 아이도 35,000원, 3만원 두 개, 65,000원. 두 개 65,000원 가볼게요. 자, 마지막 영상 되겠습니다. <laughs> 오늘도 영상이 늦게 올라갈 것 같아요. 좀 늦었습니다. 자, 이 아이는 필화분이죠. 이 아이 주름치마. 주름치마 사이즈 16. 그 다음에 높이는 13.5 이렇습니다. 자, 이 아이는 코발트 색깔이죠. 상당히 멋진 색상입니다. 자, 사이즈 아주 좋아요. 여기에 군생 심어도 좋고요. 목대 심어도 좋고 창 다 좋습니다. 자, 이 아이 특대라서 이 아이 특대 65,000원. 이 아이는 중짜입니다. 중짜 12, 높이는 11 이렇게 나와요. 자, 이 아이는 45,000원 이렇습니다. 자, 두 개 하시면 11만원. 11만원 두 개 가고요. 만약에 따로 하실 경우에는 65,000원, 이 아이는 45,000원 이렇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이 6시 반 거의 넘었는데요. 너무 추워요. <laughs> 너무 춥습니다. 자, 오늘 추운 날씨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